요한복음 은혜 삼육오 이백마흔네 번째 시간입니다. 찬송가 이백칠십구 장 인애하신 구세주여, 찬양사역자 이종진 목사님의 찬양으로 함께 은혜 받겠습니다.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 그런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
아멘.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끝까지 사랑하는 은혜입니다. 예수님이 유월절이 되기 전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이제 유월절이 되려는 시기입니다. 오래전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고 애굽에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마지막 재앙 때 애굽에는 통곡의 소리가 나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양의 피를 문에 바르고 살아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해방과 구원의 은혜가 임하였습니다. 구원받기까지 수많은 훼방이 있었으나 하나님은 훼방하는 사람들에게 응분의 대가를 치르게 하셨습니다. 유월절에 하나님의 권능이 증명되었고 하나님은 후손들에게 유월절을 기억하라고 하셨습니다. 유월절은 은혜를 기억하는 절기입니다. 예수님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르렀음을 아셨습니다. 때를 아는 것이 은혜입니다. 또 당신이 온 곳을 알고 돌아갈 곳을 알고 계심도 은혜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보냄을 받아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생명의 사역을 완성하신 후에 하나님께로 돌아가십니다. 생명사역의 완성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은혜입니다. 우리의 생명도 하나님으로부터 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이 원리를 알고 확신함이 은혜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살게 된 것이 은혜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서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은혜를 거절하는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이 쉽지 않은데 예수님은 끝까지 사랑하기까지 하셨으니 은혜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사람들을 사랑하시는데 그 사랑을 거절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입니다. 마귀가 그에게 예수님을 팔려는 마음을 넣었습니다. 가룟 유다는 돈궤를 맡은 사람이고 마리아의 헌신을 조롱하던 사람이니 예수님을 배반할 마음도 쉽게 갖습니다. 은혜를 은혜로 안 보면 은혜를 거역하는 일까지 하게 됩니다. 사랑을 받고 그 사랑에 응답함도 은혜입니다. 주님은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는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아버지로부터 오시고 아버지께로 가시며 아버지의 사랑으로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는 은혜에 감사합니다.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알고 그 사랑에 응답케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